안녕하세요. 끝까지 함께하는 성공법칙 강원우입니다. 자, 오늘 사실은 이제 수능 완성 OT였어가지고 처음에는 수능 완성만 얘기를 하려고 하다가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지금 단순하게 이 교재를 공부하는 게 아니잖아. 그치? 6월 평가원도 끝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 정말 수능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 그리고 6월 평가원 시험이 사실은 너무나도 중요했고 이번에 변화된 포인트나 맞춰서 학습해야 될 방법들이 되게 많이 지금 바뀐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정확한 정보를 주고자 이제 그거에 대한 얘기를 할 겁니다. 사실 이 얘기는 선생님이 구체적으로 이렇게 디테일하게 한 거는 여기가 처음이에요. 아마 마지막이 되겠죠. 내가 수업하고 있는 다른 사이트에서도 이제 이렇게까지는 얘기 안 했는데 어쨌든 그냥 PD님한테도 얘기를 하고 해서 여러분이 정말 제대로 된 정보를 좀 정말 제대로 된 분석을 통해서 앞으로 남은 시간을 어떻게 써야지 반드시 등급을 올리고 원하는 대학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남은 수능 완성에 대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선생님은 어떻게 여러분한테 도움을 드릴지 그거에 대해서 지금부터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6월 평가원 해부라고 써 있어요. 좀 자세히 뜯어봤습니다. 시중 언론이나 기사들에서 잘못된 정보가 좀 많다 보니 학생들 입장에선 되게 사실 이게 뭐야? 이런 느낌 되게 많았거든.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얘기를 같이 정리해봤습니다. 일단은 여기 선생님 약력을 간단하게 정리했는데 이거를 정리한 이유는 뒤에서 보시면 무슨 말인지 알게 될 겁니다. 내가 여러분들한테 가장 효과적으로 점수를 올려줄 수 있고 공교육, 사교육, 뭐 유료 강의 이런 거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수능 완성 수업은 그 어떤 수업을 듣더라도 내가 지금 여러분한테 제공할 수 있는 것보다 더 해줄 수 있고 더 제대로 된 거 여러분한테 짧은 시간에 끝낼 수 있게 진행될 수 있는 수업 없습니다. 보통은 일반적으로 자기 레퍼런스를 먼저 쓰죠. 근데 내가 이걸 먼저 썼습니다. 선생님이 실제로 이 공교육에서 정말 특이하게 선생님 개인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학원 그리고 연구실 이런 직원들과 자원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여러분한테 사실 유료로 제공되는 것들이죠. 세상에 공짜는 없으니까. 근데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이 공교육에서 다 무료로 제공을 합니다. 근데 실제로 애들이 제일 중요한 건 아무리 좋은 수업이 있어도 그걸 사실 잘 활용하지 못하잖아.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까지 손을 댔던 인강들 과연 다 완강했는가? 절대 아니지 않니? 그러니까 아무 의미가 없었던 거지 사실은. 너무너무 좋은 수업이 많이 제공되고 있지만 정작 그거를 여러분은 끝까지 활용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여러분한테 가장 확실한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무제한으로 대한민국 몇십만 학생들한테 다 도움 드리지는 못해요. 나도 한계가 있을 거 아니냐. 시간이나 뭐 자원이나 인력이나. 그래서 내가 어쨌든 손대는 내 학생들은 확실하게 케어를 해드리겠습니다. 올해 남은 기간 동안 한 150일 정도 남았죠. 그 기간 동안 정말 제대로 공부를 한번 시켜드릴게요. 내가 상황이 좋지 않아서 여건이 안 돼서 좋은 수업을 들을 수 있는 학원이 주변에 없어서 내가 돈이 좀 부족해서 그런저런 모든 이유들을 선생님이 다 뒤집어 엎어 드릴게요. 나는 현재 경기권 수도권에서 매십을 하는 교육법인의 대표이사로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현재 10개 정도의 학원을 계속해서 운영을 해왔어요. 이게 다른 선생님들하고 가장 큰 차별점입니다. 내가 관리를 직접 해왔다고. 애들이 예비 고1 시절부터 고등학교 3학년 재수생까지 각 점수대별로 각 스타일별로 어느 시기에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그 누구보다 잘 압니다. 단순하게 수업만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 노하우를 여기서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이 EBS에서. 여러분은 뭐 이벤트라든가 아니면 모집반이 열리면 그냥 신청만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선생님이 전부 다 1대1로 메일 보내고 따로따로 관리 제공 다 할 테니까 그걸 그냥 따라만 오세요. 그러면 점수 오릅니다. 수강후기 보세요. 몇십 개, 몇백 개씩 학생들이 글을 올립니다. 30점짜리가 40점이 올랐고 7등급이 1등급이 됐습니다. 내가 여기 지금 수업을 한 지 불과 6개월밖에 안 됐어요. 그 6개월 안에 일어난 기적들입니다. 이제 네가 가져가시라고. 뭐 나머지 얘기들은 여러분이 다 아는 얘기인데, 하나 좀 특이한 건 대한민국에서 지금 내가 유일한 케이스입니다. 뭐 잘난 척하고 이런 거 우리 하지 말고 그냥 팩트만 얘기해 볼게요. 대한민국에서 사교육 강사로서는 유일합니다. 수특, 수완까지 다 끝까지 지금 가고 있는 선생님들은 다 공교육 출신 선생님들이시죠. 뭐 워낙에 다 잘 해주시는 분들이시고. 근데 이제 그분들하고 조금 다르게 여러분이 또 다른 뭔가 내가 좀 필요로 하는 거 그리고 갈망하는 것들이 분명히 있잖아. 그분들이 해주실 수 있는 거 있고 또 사교육 쪽에서 해줄 수 있는 게 있을 텐데 그거에 대한 욕구를 무료로 여기서 충족을 시켜드리고 사교육 그 어떤 사교육보다 그 이상의 것을 선생님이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를 하고 제공을 할 겁니다. 굳이 돈 내고 들을 필요 이제부터 없다라는 거죠. 수능 완성은 이게 최고입니다. 자, 뭐 요런 정도 얘기고 넘어가서 볼게요. 학생들이 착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6월 평가원 실수했어. 나는 원래 1등급이었어. 혹은 나는 원래 2등급이었어. 1등급이나 2등급 나올 거야. 과연 그럴까? 나는 뭐 이렇다 하더라 저렇다 하더라 이럴 것이다 그런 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냥 팩트 가지고 우리 얘기해보자. 선생님은 정확한 게 좋아요. 칼처럼 떨어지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 그게 왜냐면 진짜 제대로 나를 분석해서 실패 없이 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아니니?
남들이 뭐라고 하는 거에 현혹되지 마. 그거 사기 아니고 거짓말 아닌지 어떻게 알아? 네가 눈으로 직접 보세요. 지금 봅니다. 작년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분이 직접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제일 마지막 시험이었습니다. 수능 바로 직전에 9월 평가원 시험이었고, 그리고 이 아이들이 고등학교 1학년 때 12.51% 정도가 1등급이 나왔어요. 이때까지는 실제로 학교를 다니고 있는 학생들 100명 중에 12명 이상이 1등급이었다는 겁니다. 평균 냈을 때. 이건 발표된 수치니까. 근데 똑같은 아이들이 고3이 돼서 9월달 시험을 봤더니만 5.39%로 확 주저앉았어요. 야, 엄청나게 떨어졌지. 근데 이걸 더 뜯어보시면 사실 이 수치도 뻥이죠. 왜냐? 실제 현역 학생들은 이 중에 3% 정도밖에 안 됩니다. 고3 그 아이들만 봤을 때, 왜냐면 여기 고1은 재수생 없잖아. 고1 때부터 재수한 애들이 있니? 없죠. 그래서 실제 이 아이들의 100명 중에 3명 정도만 1등급이었고 나머지는 그 뭐 소위 말하는 재수, 삼수, 괴수들이 들어오면서 나머지 학생들, 그러니까 나머지 1등급 정도를 차지했고, 실제 현역 고3 학생들은 100명 중 평균 냈을 때 대략 3명 정도만, 한 반에 1명 정도만 1등급이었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막판에 애들이 패닉이 왔다는 거죠. 나는 잘할 줄 알았어. 1등급만 망가졌겠어? 2등급도 망가졌어. 3등급도 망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등급에서 다 하나씩 주저앉았어요. 그것도 9월달 바로 직전에. 멘탈이 깨진다고. 멘탈이 깨진다고. 그런 상황 되면 안 되겠죠. 우리 이런 식으로 끌고 가지 맙시다. 적어도 내 수업을 듣는 애들은. 그래서 선생님이 그거에 대한 방향 제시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 학생들이 너무 많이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가, 선생님 올해 수능 어떻게 나올 것 같아요? 글쎄? 모르지. 교수님들 마음이니까. 하지만 데이터를 통해서 기본 예측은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보자. 작년에 8% 정도가 1등급이었습니다. 6월 평가원 때. 그때 5%로 주저앉았어요. 좀 쉽다고 얘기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수능 때 난이도 조절 좀 실패했다라는 얘기들이 엄청 많았습니다. 언론에서. 여론들도 별로 좋지 않았고 문제 난이도 조절 실패했다. 그래서 난이도가 이때 팍 뛰었죠. 어려웠다. 그래서 난이도가 팍 뛰었습니다. 다시 좀 난이도 조절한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좀 많이 쉽게 나왔었어요. 자, 그래프로 보시고 직접 판단하세요. 누가 얘기하는 거 들을 필요 없습니다. 그 말한 사람이 교수니? 강사? 온라인 강사? 뭐 어쩌라고. 뭐라는데? 대학 교수 아니잖아. 평가원이야? 아니잖아. 누구도 모릅니다. 교수 개인이 얘기한 것도 믿을 바가 못 돼요. 왜? 전체 집단이 내고 평가원이 직접 주관하고 9월 평가원 시험 보고 나면 그거에 대한 조정이 또 있습니다. 아무도 몰라요.
눈에 보이는 데이터만 믿는 겁니다. 보세요. 13학년도, 14학년도에 1등급 컷, 이때 당시엔 4%였습니다. 93점이었어요. 너무 어렵게 나온다고 언론에서 엄청 두드러 뗐습니다. 그러고 나서 98점으로 팍 올라갔어요. 난이도 실패, 조절 실패했다고 진짜 그때 정말 욕을 바가지로 먹었죠, 평가원이. 그리고 나서 또 한 95, 96 정도였으면 괜찮았다고 얘기 들었을 텐데 94, 94를 내면서 문제가 또 어려웠다고 말이 많았어요. 이 해에. 그리고 이제 다시 어떻게 된 거야? 작년 절대평가 시험이 어렵다 어렵다 해가지고 난이도 조절한다고 했는데 실패하고 다시 팍 뛰었습니다. 10% 넘게. 그러면 이번 19학년도는 어떤 그래프가 예측이 됩니까? 너무 쉽게 나왔다는 얘기가 여론에서 폭발했었고 난이도 조절 실패해서 대학별고사 부활시키네 마네 그런 얘기들이 나왔었어요. 여러분이 추측하시는 겁니다. 쉽게 나올 가능성 높지 않겠죠? 상식적으로도. 자, 그래서 공부를 좀 제대로 대비하라고 하는 겁니다. 쉽게 나오든 어렵게 나오든 안정적으로 네가 원하는 등급 그 이상을 받기 위해선 공부가 딱 맞춰서 해야지. 네가 무슨 신입니까? 나는 90점만 맞으면 되니까 90점 수준에 맞춰서 해야지. 그런 공부가 어딨어. 다 맞는 공부, 100점짜리 공부는 상당히 어렵지만 90점에 맞춰야지. 이것도 어려워요. 그거 어떻게 맞출 건데. 공부를 제대로 충분히 하시길 바랍니다. 더군다나 6월 평가원 때 한번 깨져봤으면 지금은 정신 차려야지. 6월 평가원 시험은 교수님들이 문제를 손을 대잖아. 그 교수님들이 손대시는 분들이 그대로 수능의 시험 문제를 냅니다. 절대 만만하게 보면 안 돼요. 자, 이번에 총평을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선생님이 전국의 학교에 특강들을 다녀요. 초청 강연을 다니는데 선생님들하고 좀 친하다 보니까 영어 선생님들하고 시험 끝나고 전화를 했습니다. 뭐 다 할 시간은 없어가지고 약간 중상위권이라고 하는 학교 선생님들하고 전화를 했습니다. 뭐 모든 데이터는 아니지만 16개 학교 선생님들하고 전화를 했어요. 근데 고3 애들이 이제 중위권 이상의 학생들, 밑에 애들은 또 점수가 비슷비슷하더라고. 근데 중위권, 중상위권 학생들 조사를 해보니까 거의 80% 이상의 점수가 떨어졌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1등급 비율도 3, 4월 대비 거의 절반 이상이 떨어졌다고 하더라고. 잘한다고 하는 학교들조차도. 깨지는 게 당연한 시험이었다고 얘들아. 너만 떨어진 거 아니니까 너무 신경 쓸 필요 없어요. 포기할 것도 없다고. 알겠죠? 문항 출제 특징은 난이도 올라갔다는 거 여러분이 다 알 거고 2번이 중요합니다. 언론에서 떠드는 것들 좀 솔직한 얘기로 잘못된 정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수험생 입장에서는 문제가 형태가 어떻게 생겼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어떤 거를 메인으로 출제를 했기 때문에 남은 기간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된다. 이게 중요한 거 아니니? 그럼 좀 제대로 봐야지.
고난도 문항이 일단 많이 출제가 됐어요. 자, 근데 어휘 문제가 이번에 none이라는 단어에 밑줄이 쳐 있었는데 선생님이랑 EBS에서 수업 들었던 친구들은 그러더라. 3초 안에 답 나왔습니다. 왜냐? 어휘 문제를 언론에서 신유형이라고 얘기 많이 했었는데 아닙니다. 그거 신유형. 이미 어휘 문제는 최근 5개년 동안 빈칸 추론 문제처럼 출제가 됐어요. 무슨 얘기냐? 문장과 문장 간의 논리를 물어보는 형태로 출제가 됐고, 그리고 지금 하나 더 나가면 선생님이 빈칸 추론 문제를 푸는 형태 중에 하나가 문장과 문장, 그러니까 어휘에다 밑줄 쳐 있잖아. 그 문장에. 그치? 근데 거기 앞뒤 문장 간의 논리를 물어본다고. 그리고 빈칸 추론 문제 중에 하나 출제 원칙은 그래 메인 아이디어, 주제랑 연관됩니다. 근데 이번 어휘가 이 빈칸 추론형 논리랑 똑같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거를 공부했던 친구들은 3초, 5초 안에 문제를 풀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휘 문제가 형태가 바뀌었다 단순하게 그런 거 의미 없다고. 빈칸 추론형 논리를 가지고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학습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번에 어휘 문제에 대한 대비를 단어를 외운다거나 무슨 신유형에 대한 접근 이런 얘기가 아니고 내가 논리에 대한 학습을 제대로 하시는 게 1번이에요. 이번 방학 때는. 그래서 빈칸 추론에 대한 완벽한 솔루션이 생기면 이런 어휘 문제 사실은 되게 껌스럽습니다. 그 다음 문장 삽입이 형태가 바뀌었어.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한 사람들이 아무도 없던데 정작 제일 핵심은 올해 특이한 건 문장 삽입의 포맷이 바뀌었습니다. 기존까지는 얘들아 선생님이 써놨죠. 명사랑 그리고 형용사, 그러니까 판단을 물어보는 게 긍정이다 부정이다 이거 바뀐 지점이 정답이었거든. 근데 올해 바뀌었어 얘들아. 이게 진짜 중요한 거야. 시그널 워드를 가지고 출제가 됐어요. 거의 최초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능 형태에서, 평가원 형태에서는 난이도 있는 문제 중에서 시그널 워드만 가지고 문제를 푸는 건 거의 올해가 최초였어요. 그래서 이 문제가 상당히 유의미합니다. 선생님 수업하면서 계속해서 중간중간 언급을 말씀을 드릴게요. 실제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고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오케이? 그 다음 작문 문항 패턴은 뭐 신유형이라고 말하기 그래요. 그냥 똑같은 문제인데 문장 길이가 길어진 것 뿐입니다. 그리고 올해 태풍의 핵이 될 수 있는 건 어법 문제입니다. 어법에서 이번에 병렬 구조 정답이었거든. 병렬 구조는 기본적으로 되게 쉽게 나왔어요. 솔직히 너 생각해봐. 병렬 구조 문제 틀렸는데 애들이 대부분 이렇게 얘기해요. 선생님 저 실수였어요. 실수가 아닌데. 실수처럼 보이게 문제가 만들어져 있어. 되게 쉽게 나와 있거든. 근데 거기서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 어법 문제에 뭐가 붙었냐면 이번에 의미 파악이 붙었어요. 해석이 붙었다고.
어법 문제에 해석이 추가되는 순간 난이도는 미친 듯이 뜁니다. 이번에 쉽게 나왔던 이유는 단어가 쉬웠어요. 애들이 쉽게 느꼈던 이유는, 감히 실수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이유는 내가 EBS 봤던 지문이고 문장 단어가 쉬웠기 때문에 실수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실수했다라고 그렇게 자기 오만 형태로 접근을 하게 되면 정작 수능에서 병렬구조 단어 난이도 올라가거나 비연계로 출제가 되면 정답률 진짜 주저앉는단 말이야. 그래서 제대로 공부하시는 게 필요해요. 그러니까 분석조차 지금 제대로 안 돼 있어. 언론이고 어디고 간에. 그거 다 제대로 잡아주겠습니다. 자, 그 얘기고. 실제 정답률은 얘들아 이렇게 나왔어요. 진짜 어렵게 나온 거야 이번에 시험. 보통 정답률 40% 이하의 문제를 만점자 구분하는 문제라고 하고 정답률 40에서 50%를 1등급 구분하는 문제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근데 정답률 봐봐. 25%, 37%, 28% 난리도 아니죠? 비연계입니다. 막 완전, 그리고 소재도 상당히 생소한 소재들이 많이 나와서 애들이 진짜 힘들어했어요. 그러면 선생님 연계는? 연계도 뭐 다를 게 없어요. EBS 연계라는 걸 제대로 공부 안 하고 맨날 변형 문제나 공부하고 얘들아 그렇게 공부하면 망해요. 변형 문제 위주로 공부를 하면 절대로 이번 수능 포맷에서 성공할 수 없습니다. 왜? 대한민국의 어떤 강사도 직접 연계된 것 중에 절반도 맞춘 강사 없습니다. 변형 문제를 지문별로 죽어라고 다 얘기했지만 안 나왔어요. EBS에서 얼마 전에 대놓고 대문에 띄운 거 본 적 있니 혹시? 변형 문제, 변형 문제집, 그거 자제. 그거 의미 없다라고 떴어요. 그거 하지 말라고. 그렇게 공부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지금 이번에 EBS가 기존 틀에서 완전히 벗어난 형태로 출제됐기 때문에 절대 변형 문제 수업 그런 거 돈 주고 듣지 마세요. 일도 도움 안 됩니다. 먼저 EBS는 개념 그리고 플로우가 머릿속에 박혀야 돼요. 궁금하면 얘들아 뭐 나왔는지 선생님 정리 다 해드렸어요. 이 문제 파트를 선생님이 플로우 정리해드렸으니까 이것만 찾아서 들어보세요. 그리고 문제를 다시 풀어봐. 기가 막히게 답이 바로 그 자리에서 보입니다. 그러니까 7등급짜리가 1등급 찍고 5등급짜리가 1등급 찍었지. 공부하는 방법이 잘못되면 시간 엄청 낭비하고 이 절대평가 1등급 물 건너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대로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정답 이것도 엉망진창이지. 28, 38, 34, 47. 이게 다 EBS 연계였대고. 똑같이 나왔는데도 애들이 손을 못 댔어요. 진짜 슬픈 현실입니다. 제대로 공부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결론 어떻게 내는데? 비연계 공부를 얘들아 여름방학 기간 안에 반드시 고난도 논리 파트 개념학습 하셔야 됩니다. 빈칸 추론, 문장 삽입, 순서 배열, 어휘 흐름상 어색한 거에 대한 근본적인 접근이 필요해요. 문제 많이 푸는 게 아니라 어떻게 읽어야 되고 어떻게 지문이 생겼고 어떻게 답의 근거를 찾는지에 대한 학습을 반드시 여름방학까지는 끝내셔야 됩니다.
2학기 넘어가면 사실 답이 안 나와요. 수시한다고 뭐 쓰고 뭐 쓰고 하다 보면 시간 금방 가거든. 그리고 최소한의 시간을 좀 확보해 주세요. 이번에 시험이 워낙 어렵게 나왔으니까 대부분 좀 정신 차렸을 텐데 너 솔직히 생각해봐. 똑같이 100점인데 똑같이 1등급, 2등급, 3등급인데 수학 10시간 할 때 과연 영어 몇 시간이나 하니? 70%도 안 하잖아. 7시간 한다고? 뻥이죠. 지금은 머리를 잘 써야 돼요. 등급? 똑같이 다 1등급입니다. 받기 쉬운 것부터 확보해놓고 나머지 과목의 시간을 투자해서 올릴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빨리 끌어올리는 거예요. 버릴 거 버리고 전략적으로 공부하시는 것도 여러분 능력입니다. 이런 지금 이 등급화되어 있는 시대에서는 단어 학습 <coughs> 반드시 좀 해주시고 단어가 안 돼 있다고 하면 분명히 한계가 옵니다. 알겠죠? EBS는 출제 패턴이 전년도까지 나왔던 거랑 완전히 바뀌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지문 자체에 대한 내용 습득은 그게 가장 중요한 형태. 플로우가 핵심이 됐어요. EBS에서 직접 언급했죠. 변형 문제집 하는 거 좀 사용하는 거 좀 지양하라고. 실제로 적중 사례가 아예 없습니다. 시중에 어떤 그 문제집도 백날 떠들어봤자 나왔던 게 거의 없었다고. 의미 없었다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찍기식으로 공부하지 마. 무당이니? 아니잖아. 나오지도 않는 거 뭐 한다고 시간 들여. 그거 달달달 외워서 뭐 할 거야. 그런 식으로 공부하면 절대 안 된다고 얘들아. 여러분 인생에 걸린 겁니다. 인생 갖고 도박하지 마세요. 네 인생이 그 정도 인생은 아니니까. 자, 그리고 초고난도 문항이 EBS에서 직접 연계되고 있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고 이거랑 방학 때 이게 핵심입니다. 고난도 논리 파트 끝장내기 그리고 플로우에 대한 제대로 된 학습 꼭 해주세요. 됐죠? 자, 그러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가? 파이널 시즌 전까지 수능 완성이랑 비연계 독해 개념 그리고 그거에 대한 체화 공부하시는 게 베스트예요. 알겠죠? 그 다음 수능 완성 플로우 선생님 말씀드렸어요. 반드시 머리에 각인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비연계 독해 파트, 취약 파트에 대한 개념 학습 반드시 해줘야 돼요. 지금이 마지막 시기입니다. 이 골든타임 놓치면 진짜 소생 불가능할 수 있으니까 꼭 좀 학습을 해두시길 바랍니다. 논리 파트라고 하면 빈칸, 문장 삽입 순서에 해당이 되는 거고 가장 취약하고 가장 어려울 수 있는 파트니까 정리한다는 거 절대 머릿속에서 놓치면 안 되세요. 알겠죠? 수능 완성 선생님이 어떻게 진행할 건데 최대한 여러분한테 많은 걸 제공할 겁니다. 나는 사실 수능 완성 끝내는데 24강 정도면 충분했어요. 근데 30강을 배정받고 나머지 강좌 자체를 여러분한테 이런 것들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연계랑 비연계를 최대한 같이 가져갈 겁니다. 수능 완성 수업 전에 여러분이 먼저 문제만 풀어주시면 돼요. 그럼 내가 수능 역전 개념 카드라 그래서 수능 역전 개념 카드 노트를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비연계에 대한 학습에 대한 기본 개념이 잡힐 겁니다. 모든 내용을 다 알 수는 없겠지. 이게 뭐 어차피 지금 수능 완성을 메인으로 하는 수업이기 때문에. 하지만 확실한 기본 틀은 잡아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거 전부 다 오픈해 드릴 거고 플로우 학습을 우리가 이건 얘들아 유료 강의에서도 돈 주고 이런 수업 듣기 힘들 거예요. 엄청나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료든 뭐든 간에 여러분 다 받아가시고 지금 이 시즌에 이 시즌에 개강되는 어떤 유료 수업보다도 좋아요. 장담하건대. 나도 유료 사이트에서 수업을 하잖아. 이게 더 좋다고 얘들아. 이걸 들으세요. 플로우 학습, 압축, 키워드 정리로 한 번 더 해드릴 거고 직접 연계 핵심 포인트도 선생님이 다 정리를 따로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수능 역전 개념 카드 채화라 그래서 수업 때 선생님이 정리해드린 개념을 실제로 비연계 문제 풀듯이 문제 다 같이 풀어드릴 거예요. 그리고 고난도 논리 파트 변형 문제 풀이도 중간중간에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릴 겁니다. 물론 무료로 제공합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 공교육, 사교육 할 거 없이 어쨌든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가장 확실한 답을 드릴 수 있다. 그리고 무료니까 그냥 가볍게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뭐 공부는 선생님이랑 이렇게 같이 했을 때 많이 도움이 될 거다. 뭐 이런 얘기니까 잘난 척 안 하고 넘어갈게요. 계속하면 띠껍잖아. 넘어가겠습니다. 자, 수업은 선생님 어떻게 진행할 건데 이렇게 돼요. 선생님이 EBS에서는 과외식으로, 학원식으로 최대한 맞춤 형태로 진행해드리겠습니다. 뭐 내년에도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는 뭐 보장은 못하겠지만 올해는 선생님이 처음부터 시작할 때 그랬어요. 내가 오죽하면 처음에 이거 시작할 때 EBS에서 수업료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돈은 다 기부하겠다. 내가 이런 얘기를 하고 시작했어서 처음에 돈 벌거나 뭘 하기 위해서 시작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내가 최대한 해드릴 수 있는 건 올해 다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밀착학습 관리반을 운영을 할 거고 거기서 제공되는 자료들 다 유료 자료 역시 무료로 다 제공이 돼요. 그러니까 너는 제공한 것만 열심히 따라오면 됩니다. 알겠죠? 내가 여러분한테 원하는 건 그냥 제대로 꾸준히 따라만 오세요. 그럼 그거 갖고 충분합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딸기팸을 오픈을 할 텐데 중간중간에 계속 이미 아는 친구들은 알죠? 여기 신청하셔서 개별적으로 메일 제공되는 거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올해 절대 너는 혼자 하는 것도 아니고 유료로 공부하고 유료로 뭐 한다라는 걸 부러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수능 완성에 관해서는 이거 하나로 끝납니다. 그래서 끝까지 선생님이 여러분들하고 함께 할 거고 관리비 다 무료고 선착순 신청자 전원 다 무료로 제공됩니다. 물론 선착순 막히면 끝날 수도 있겠지만 그 안에서는 전부 다 다 제공이 된다고요. 추가적인 유료 학습 자료도 다 제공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따라만 오시면 됩니다. 피드백 계속 해드릴게요. 목적별로 반편성 그리고 따로 하기로 했습니다. EBS 연계 따로, 비연계 학습 대안 대비 따로 관리해서 진행해 드리도록 하고 주별로 체크를 하고 선생님이 중간중간 계속 뭐 멘탈 좀 흐트러질 때 강화할 수 있게 여러 가지 형태들로 제공해서 멘탈도 좀 부여잡도록 그렇게 해드릴게요. 자, 뭐 거의 제정신이 아닌 수준입니다. 뭐 돈도 들어오지 않는 상황에서 다 유료고 유료 사이트에서도 하지 않던 거를 올해 지금 여기서 다 쏟아붓고 있어요. 목적은 하나입니다. 올해 EBS에서 내가 수업하기로 한 처음 그 시작, 처음 그 의미가 퇴색되지 않았으면 좋겠고 여러분이 그거를 내가 여기에 발 담그고 이걸 수업하는 그 목적을 여러분이 좀 내가 그렇게 다 쏟아붓고 하는 거에 대해서 뿌듯함 좀 느끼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거는 네가 나한테 뭐 해줄 수 있는 거 있니? 네 공부 열심히 하는 거예요. 네 공부 열심히 하고 나중에 시험 잘 보고 좋은 후기로 또 나중에 파티를 한번 크게 할 거거든. 그래서 끝났을 때 선생님이랑 얼굴 보고 뭐 이렇게 악수하고 또 남학생들 뭐 포옹하고 좋은 대학 가서 감사합니다. 그거면 돼요. 자, 우리 이제 남은 시간 진짜 열심히 보내보고 수능 완성 이제 마지막 단계까지 왔습니다. 조금만 힘내시고 얘들아, 여러분하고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반드시 성공할 겁니다. 수고하셨고 우리 수업 때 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